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도코로자와 사쿠라타운의 매력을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사쿠라타운 주변에서 즐길 수 있는 장소 4곳을 엄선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코로자와 항공발상 기념관은 항공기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장소입니다. 수많은 일본 비행장 중에서 처음으로 생긴 이곳은 그야말로 일본 항공 역사의 발상지입니다. 메인 전시장에는 헬리콥터, 경비행기, 글라이더 등의 항공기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시실 내부에서 비행기의 조종실 안을 들여다볼 수도 있답니다. 플라이트 랩에서는 바람이 비행에 미치는 영향과 헬리콥터의 기본적인 조작 방법 등을 모형을 이용해 체험학습이 가능하며 어린이 손님이라면 누구든지 즐길 수 있습니다. 디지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에서는 경비행기와 헬리콥터의 조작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세이부 유원지는 가족끼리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이곳에 발을 내딛는 순간 마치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1960년대의 상점가가 여러분을 맞이해 줄 거예요. 세이부 유원지는 방문객들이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라이브쇼와 퍼포먼스가 하루 종일 진행되며 일본어를 잘 모르는 분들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롤러코스터나 하늘을 나는 코끼리 같은 어린이용 놀이기구와 고질라와 킹기도라의 격렬한 전투를 체험할 수 있는 4D 라이드처럼 어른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스릴 넘치는 놀이기구도 있답니다. 오랜 역사를 가진 고에도 가와고에는 소셜미디어와 여행 블로그 등에서 주목받는 인기 관광지입니다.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일본 에도 시대로 날아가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거리입니다. 옛날에 창고로 사용되던 건물들은 현재 상점이나 음식점으로 탈바꿈했으며 중앙거리를 조금 벗어나면 골목길이 미로처럼 이어지고 그 안에 더 많은 상점, 카페, 포장마차가 즐비합니다.
전통복 체험이 가능한 기모노 대여점도 있어 기모노를 입고 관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핀란드 작가 토베 얀손이 만든 무민의 세계를 테마로 한 테마파크, 무민 밸리파크는 마치 북유럽의 자연과 같은 장소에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핀란드 외에는 최초로 무민을 소재로 한 테마파크입니다. 무민하우스는 각 캐릭터의 거주지를 원작과 똑같이 재현한 시설입니다. 메인 캐릭터가 등장하는 야외 극장에서는 함께 춤을 추거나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또 전시시설 코캠스에서는 캐릭터의 성장과 작가 토베 얀손에 대해서 등등 무민의 역사에 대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귀가 시에는 짚라인을 이용해 호수의 아름다운 경치를 즐기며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한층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